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우진규입니다. 우리나라가 위치한 중위도 부근의 상층 공기 흐름을 잠시 살펴보면 그간 동쪽에서 블로킹 역할을 하던 고압능이 서서히 동진을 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그와 함께 서쪽으로부터 들어오는 수증기들 또한 원활하게 동진하는 모습입니다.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주로 남서쪽으로부터 유입된 중상층운들의 영향으로 흐리진 않지만 해가 엷게 가려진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아침에 지상 일기도인데요. 그림에서 보시면 현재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서쪽과 동쪽으로는 고기압, 그리고 그 북쪽으로 저기압 위치를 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태풍 말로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는 엄연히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권의 영향을 약하게 받고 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고압부 중에서도 세력이 약한 그 가장자리 위치에 놓이고 있습니다. 조금 바꿔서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과 저기압 사이에 놓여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와 같은 기압계 형태를 기상학에서는 안장부 또는 안상부라고 합니다. 이 안장이란 의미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말의 등에 얹어서 말을 탈 수 있게끔 하는 그 말안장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럼 이와 같은 기압계가 왜 말안장과 닮았다고 하는 것일까요? 자, 이 그림은 안장부 형태를 기압계를 일종의 모식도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이 그림에서 이 위로 올라가는 형태 부분이 고기압을 의미를 하고요. 아래로 내려가는 부분은 저기압을 의미를 합니다. 이런 형태가 실제로 이와 같은 말의 안장과 닮았다고 해서 우리가 안장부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형태에서 이 중심부, 십자 표시로 된 이 중심부, 여기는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평평한 곳이 되는데요. 여기를 안장부의 중심점, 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공기는 저기압 쪽을 따라 내려가야 되지만 이 평평한 부분에서는 어디로 가지를 않고 그대로 머무는 상태가 되는데요. 즉 공기의 흐름이 평상시와 다르게 느리게 움직인다라고 하겠습니다. 때문에 주풍이 없이 매우 약하지만 그렇다고 고기압의 영향을 확실하게 받고 있지도 않기 때문에 아주 맑은 날씨를 보이지는 않는 것이죠. 통상적인 말로 이도저도 아닌 그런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안장부에서 항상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온도 등온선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주변으로 이와 같이 안장부가 만들어지면서 주변의 기압계가 형성이 되면 바람은 다음과 같이 불게 됩니다. 이때 시간이 점차 지나게 되면서 이와 같이 안장부 부근으로 온도가 조밀해지는 구간이 생기게 되고요. 이때는 온도 경도가 커지게 되면서 불안정이 강해지고 그래서 비가 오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와 같이 기압계 위치가 반대로 위치를 하게 되면 이 반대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서 온도 경도가 이와 같이 소해진다. 즉 온도 경도가 약해지게 되면서 불안정이 거의 나타나지 않게 되고요. 지금과 같이 대체로 구름만 다소 끼는 그런 날씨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날씨는 기압계가 안장부에 속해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상태인데요. 이 기압계는 내일까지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전국이 내일도 대체로 구름만 다소 끼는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상학에서의 안장부를 지금 날씨와 함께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 해설의 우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